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해옥채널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많이 추워졌네요. 여러분들 잘들 계시죠? 예, 이번에는 우리 가지발선인장이 노란 꽃 가지발선인장이 꽃이 활짝 피었답니다. 여러분들 먼저 제가 예, 꽃몽오리 진 거 가져와서 그 이제 영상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요. 정말 이번에는 꽃이 너무 아름답게 잘 피어줬네요. 아, 여러분들 한번 보세요. 너무너무 예쁘게 잘 피어줬어요. 지금. 예, 꽃송이를 보세요. 지금 꽃송이 안에는 하얀 수술이 있고 그 가운데에 빨간 또 길다란 수술이 또 있네요. 그래서 더 돋보이면서 예쁘게 이렇게 예, 보인 것 같습니다. 꽃들이 너무너무 예쁘게 잘 펴졌는데요. 제가 이제 이거 두 가지를 그때 데려왔는데요. 한 가지는 약간 얘도 노란 그, 그 가지발 선인장이라고 노란 꽃이라고 가져왔었는데 꽃이 피고 나니까 노란 꽃이 아니고 아이보리색 비슷하게 이렇게 꽃이 피었었어요. 지금 꽃이 피어서 지었는데요. 야, 완전 노란 꽃이 아니더라고요, 얘는. 그래서 여러분들 구매하실 때 이렇게 송이만 보고 주미, 주문하지 마시고 꽃이 피었을 때, 활짝 피었을 때 이렇게 구입을 하세요. 이렇게 처음에는 이렇게 몽오리가 지었을 때는 노랗습니다. 그런데 피고 나니까 이렇게 아이보리색으로 변했어요. 그런데 이쪽에 보면은 이거는 정말 노랗게 피었습니다. 정말 얘는 제대로 예, 데려온 것 같아서 너무너무 기뻐요. 지금 꽃이 펴도 너무 지금 노랗고 예쁘고 꽃송이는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이쪽 꽃송이보다는 약간 작은데 이쪽에는 꽃송이가 엄청 크면서 이렇게 색깔이 아이보리색으로 꽃이 피더라고요. 그리고 잎을 보면은 이 선인장은 잎이 넓으면서 통통합니다. 잎도 보시고 잎을 보시고 사시면 되겠어요. 꽃몽오리만 보고 사시면은 이거 그 잘못 삽니다. 이렇게 완전 노란색을 안 사고 아이보리색을 살 수가 있으니까 예, 잎을, 선인장 잎을 보고 사세요. 여기는 통통하면서 윤기가 잘잘 흐르고 이쪽 거는 예, 잎이 조그만합니다. 잎이 작으면서 이렇게 꽃은 완전 노란 꽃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구매하실 때, 구입하실 때 예, 이렇게 꽃몽오리를 보지 마시고 예, 잎을 보고 사세요. 잎을 보시면은 이렇게 자그만하면서 너무 지금 예쁘게 예, 이렇게 작습니다. 잎이. 그러면서 진짜 꽃은 너무너무 아름답고 예뻐요. 너무 꽃이 지금 노랗습니다. 노래요, 완전히.
와, 이거 정말 제대로 잘 데려온 것 같아서 너무너무 기쁘답니다. 너무 예쁘게 이렇게 잘 피워줬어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이쪽에는 우리 제가 이제 가지발선인장을 잎을 잇꽂이를 해서 키웠던 애인데 이렇게 지금 꽃송이가 너무너무 잘 나왔어요. 지금 꽃송이가 엄청 큽니다. 얘는 꽃송이가 크면서 완전히 진달래꽃처럼 색이 너무 선명하고 예뻐요. 와, 정말 이렇게 잇꽂이해서 이렇게 꽃이 너무너무 잘 펴주니까 너무너무 좋습니다. 너무 아름다운 꽃입니다. 이렇게 자세히 보면은 꽃이 정말 정말 선명해요. 선명하면서 꽃송이도 엄청 크고 또 꽃 자체가 너무너무 아름답고 예쁜 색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진달래 꽃처럼 완전히 이렇게 멀리서 보면 진달래 꽃으로 이렇게 예, 착각할 수 있도록 이렇게 너무 색이 선명하고 예쁜 색입니다. 예, 가지발 색입니다. 가지발 선인장인데 이렇게 예쁘게 아, 꽃이 너무너무 잘 피워줘서 너무너무 반갑고 좋네요. 그리고 이쪽에도 보면은 여기도 제가 잇꽂이를 해놨었어요. 잇꽂이를 해놨는데 이제 아직은 꽃은 다 피지를 안 해서 너무 아쉽긴 한데요. 얘가 꽃이 너무 흰분홍이면서 살짝 흰분홍이면서 너무 아름다운 꽃입니다. 얘도. 그랬는데 잇꽂이 했는데 이렇게 예, 꽃이 나와줘서 이렇게 너무너무 예, 반갑게 이렇게 제가 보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들 어떠세요? 이렇게 그 노란 꽃 주문하실 때 구별하는 이제 방법을 여러분들한테 가르쳐 드렸는데요. 예, 잎을 보시고 이렇게 사셨으면 좋겠어요. 또 자꾸 똑같은 얘기를 하게 돼서 죄송합니다만 여기 예, 이쪽에는 잎이 통통하고 이렇게 넓습니다. 그러니까 얘가 진짜 노란 꽃이 아니고 아이보리색 노란색이고, 여기는 잎이 좁, 좁으면서 작아요. 작으면서 이렇게 꽃몽오리가 나온 거는 이렇게 진짜 노, 저기 노란 그 가지발 선인장이니까 여러분들 잘 이렇게 보시고 예, 주문하실 때 그렇게 구입을 하세요. 여러분들 요즘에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여러분들 건강들 조심하세요. 감기도 조심하시고 예, 항상 이렇게 몸도 따뜻하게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 때까지 안녕히 계세요. 고맙습니다.